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A 스포츠와 함께하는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2 2023 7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충남아산 대 서울 이랜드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너킥입니다. 날아갔습니다. 헤더 뒤쪽으로 떨어지는 볼을 때려요. 수비에게 걸렸고 다시 슈팅!
네. 자, 들어갔어요.
골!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장준영! 너무 좋을 수밖에 없죠. 수비적으로도 잘해주고, 자, 이렇게 세컨 볼 형태에서 한 차례 슈팅이 있었고요. 그것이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은 것을 원터치 슈팅으로서 자, 장준영 선수가 네, 오늘 경기 네, 선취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흔들어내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안쪽 투입. 뒤로 내주면서 때려요.
자, 오!
그리고 세컨 볼 슈팅!
자, 오!
오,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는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네. 패스나 백패스보다는 이랜드는 공격 진영에서 조금 더 적극성을 보여줘야 될 것 같죠.
오, 손에 맞았다고 어필을 해보는데요.
손에 맞은 것이 아니냐. 자, 지금 네, 그렇죠. 손에 맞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러니까 손에 맞았다고 핸들링은 아닌데 어쨌든 손의 위치라든지 의도성을 보게 되는데, 네, 그렇죠.
찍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그렇죠. 떨쳐낼지.
출발합니다. 김강국 골!
자, 들어갔어요. 네.
2대0을 만듭니다. 김강국의 올 시즌 리그 첫 골, 그리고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충남아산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단비 같은 존재의 득점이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서울 이랜드는 어쨌든 FA컵부터 이어지던 리그 성적까지 크로스 반대쪽으로 일단 잡아뒀던 박민서, 다시 한번 박민서 골대!
아, 좋습니다. 네. 오, 골대!
그러니까 질 때 지더라도 어떻게 지느냐도 중요하니까요.
아, 그렇죠. 자, 오!
이재익! 자, 이렇게 양 팀의 종료 휘슬이 울리게 되었습니다.
자, 네.
7라운드에서 만나게 됐던 충남아산 대 서울 이랜드, 최근에 안 좋았던 분위기를 이 경기 하나로 탈피하게 되는 충남아산이 2대0으로 승리를 따냅니다. 때립니다.